옷가게에서 휴먼님은 거울보다 CCTV 모니터에 더 집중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을 통해 본 자신의 모습을 육십팔 퍼센트 더 객관적이라고 믿습니다. 외부 관찰자 효과로 우리 뇌가 제삼자의 관점을 더 신뢰하는 생물학적 특성 때문입니다. 실제로 거울 속 이미지는 좌우가 반전되어 있지만 CCTV 화면은 타인이 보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거리에서 스마트폰 셀카 앵글을 열두 번이나 조정합니다. MIT 미디어랩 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 한 장당 평균 사 점 칠 분 동안 편집합니다. 이는 디지털 거울 효과로 수많은 반사체, 윈도우, 스크린, 카메라 속에서 점점 왜곡되는 자기 이미지에 대한 불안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설문에서는 이십 대의 칠십삼 퍼센트가 타인이 찍어준 사진보다 셀카를 더 신뢰한다고 답했습니다. 화장실 거울 앞에서 휴먼님은 비로소 미소를 짓습니다. 하버드 심리학 연구에 의하면 외부 자극이 없는 단순한 공간에서 사람들은 팔십삼 퍼센트 더 진솔한 표정을 보입니다. 이는 거울 신경세포가 활성화되어 자기 모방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. 어린 시절 사진과 현재 모습이 겹치는 이 순간 뇌의 전전두엽이 외부 평가 프레임을 벗어나 진정한 자기 수용을 시작하는 생물학적 증거입니다.